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우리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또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엄마 말 잘 듣고 아빠 말 잘 듣고 우리 친구들 또 맛있는 밥도 열심히 맛있게 먹으면서 쑥쑥 건강하게 잘 크고 있지요. 요즘 밖에 날씨는 추웠다가 또 더웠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이런 날씨일 때 우리 친구들이 에치 하는 감기에 걸리기 쉬운 날씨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따뜻하게 또 그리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야 해요. 알겠지요? 그러면 오늘도 우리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집중해서 예배 드려볼까요? 우리 다 같이 안녕 안녕 찬양 부르면서 준비 찬양 시작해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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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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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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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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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통통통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살금살금 살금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통통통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살금살금 살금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 바로 나.
친구들, 이 시간 자리에 앉아서 우리 다 같이 드리고 싶어요 찬양 불러볼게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친구들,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정말 집중해서 우리 다 같이 예배 드려볼게요. 우리 다 같이 예배송 부르면서 부활절 셋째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자리를 들어오세요. 하나님 닮고 싶은 내 마음에 오세요. 내 마음 토닥토닥 새로운 마음 주시네. 내 마음 토닥토닥 새 힘 주시네.
우리 다 같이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부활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보다는 우리의 욕심으로 살았던 시간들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매일의 시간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말씀과 찬양이 넘치는 삶을 통해 자녀에게 행복한 신앙을 전해줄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성령님의 역사가 넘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예배도 성령님과 함께 드리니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역대상 22장 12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의 중심 내용은 바로 인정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인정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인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확실하게 믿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만 찬양받으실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의 모습이 어떤 삶의 모습인지 전도사님이랑 같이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짜자잔! 여기에 어떤 그림이 있나요? 맞아요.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다윗이고요. 여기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에요. 다윗과 솔로몬은 성전을 뚝딱뚝딱 짓기 위해서 어떻게 지을까 고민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또 하나님께 사람들이 다가가는 의미를 지닌 곳이기에 튼튼하고 또 멋있게 지어야 하기 때문에 다윗과 솔로몬은 성전을 어떻게 지을지 고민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랍니다.
또 다윗은 직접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맡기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솔로몬을 통해서 짓겠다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다윗은 순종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솔로몬에게 성전을 지으면서 생각해야 하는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을 다윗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림만 보았을 때는 다윗이 솔로몬을 도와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솔로몬을 도우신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솔로몬에게 왕위가 흔들리지 않도록 승리와 또 편안함을 주셨고 좋은 땅과 또 좋은 것들 또 맛있고 편안하게 먹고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다윗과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의 멋진 성전을 지을 수 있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엄마 아빠에게 말을 하던지 또 울던지 해서 엄마 아빠에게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나요? 또 그렇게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엄마 아빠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경험을 우리 친구들 다 해보았지 않나요? 다윗과 솔로몬의 뒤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를 통해서 지금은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또 그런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모든 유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시간 우리 뒤에서 항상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께 기도해 볼까요? 우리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 배운 도우시고 지키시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하는 어린이로 자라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 믿나요? 도와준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없을 때 옆에 있는 사람이 해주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친구들이 냉장고에 있는 맛있는 과일을 먹고 싶을 때 엄마, 아빠, 먹고 싶어요. 맛있는 과일이 먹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했을 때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또는 혼자 하지 못하는 것을 옆에 있는 사람이 직접 해주거나 또 같이 해주는 것을 도와주는 거라고 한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 할 수 없거나 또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다윗과 솔로몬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나이가 아직 어려서 성전을 어떻게 지어야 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아빠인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도와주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오늘 이 그림에서처럼 다윗이 솔로몬을 도와주고 있는 것 같지만 다윗을 또 돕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과 솔로몬을 도와주셨던 것처럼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도 도와주시는 분이랍니다. 오늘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재미난 활동을 해볼게요. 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부록 87쪽에 있는 활동지를 뜯어와 볼게요. 짜잔! 이렇게 화살표를 뜯어왔으면 이 화살표를 옷핀으로 이곳에 가운데 고정을 해주세요. 이제 이 화살표를 우리가 손가락으로 튕겨볼까요? 슈! 화살표를 손가락으로 튕기면서 화살표가 가는 곳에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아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이야기해요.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역대상 22장 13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감사해.